안녕하세요. 고난주간 월요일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일 장 십삼 절 저희에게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하였거늘 너희는 강도의 굴혈을 만드는도다 하시니라. 예수님께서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모든 자들을 내쫓으시고 돈 바꾸는 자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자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셨습니다. 온유하신 예수님이 왜 이런 행동을 하셨을까요? 하나님께 기도하는 소리로 가득해야 할 성전이 장사하는 사람들의 소리로 가득 찼기 때문입니다. 오늘날 많은 교회들이 전도한다는 명목으로 세상의 것을 교회 안으로 가지고 들어왔습니다. 교회는 예수님의 행적을 따라야 합니다. 교회 존재 이유를 잊어버리고 말만 요란하고 행함이 없는 교회가 되지 말아야 합니다. 고난주간을 지나며 우리는 잃어버린 교회의 순기능을 회복해야 합니다. 성령을 모시고 살아가는 성전된 내겐 정화해야 할 신앙과 삶의 부분은 없는지 점검해 봅시다. 샬롬.